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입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고 그 실망이 반복되다 보면 희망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비관적인 태도를 갖게 되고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도 갖지 않게 되죠. 극도의 현실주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허탄한 것에 소망을 두는 무모한 인생을 살지 말라고도 말씀하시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절망하라고도 말씀하진 않으십니다. 이제까지 여러 왕들의 부당한 행동과 불의한 일 때문에 당하는 심판, 그러면 유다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부여하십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희망이라는 점에서 그 가치가 전적으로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유다가 이런 징계와 환난을 당하는 이유는 공의와 정의가 무너졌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는 왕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장차 무너진 공의와 정의를 다시 살릴 통치자가 나타날 것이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그 왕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정상화시키는 왕입니다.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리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어리석은 자와 악한 자에 의해서 나라가 혼란스럽게 되었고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질서가 무너졌고 공의가 땅바닥에 떨어졌죠. 그러나 이제 나타날 새로운 왕에 의하여 그런 불합리한 일들, 비정상적인 일들이 올바로 잡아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존귀한 자가, 지혜로운 자가 대접받는 사회, 성실하게 충성스럽게 일하는 자들이 자기들의 수고의 열매, 그 대가를 온전히 누리는 사회, 그러한 사회를 요즘 언어로 정의사회 구현이라고 말하죠. 복지사회라고 말합니다. 그런 세상이 회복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세상이 앞당겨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세상을 앞장서서 만들어갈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사람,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에 의하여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임이라. 세태를 자각하지 못하고 문제가 문제인지를 알지 못하는, 그래서 불감증에 빠져있고 안일함에 빠져있는 사람들, 정신 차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곧 깨닫게 되리라, 겪게 되리라. 그때는 이미 시간이 늦었다는 것을 깨닫며 통탄하며 이를 갈며 눈물을 흘릴 것이다. 어리석은 자여, 완악한 자여, 그 자리에서 깨어나라, 돌이키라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수치를 당할 일이 코앞에 왔는데 정신 차리지 않겠느냐? 왜 아직도 우왕좌왕하며 해야 될 일에 집중하지 못하느냐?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가시와 찔레, 포도원을 망치는, 하나님의 농사를 망치는 대표적인 방해물로 등장해 왔죠. 가시와 찔레가 없는 밭과 가시와 찔레로 가득한 밭, 분명 소출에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정신 차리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미래가 그렇게 될 것이며 이 세상의 미래가 그렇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들은 깨어 있어야 되겠죠. 백성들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각자의 위치와 역할을 성실하게 잘 감당해야 합니다. 여당은 여당다워야 하고 야당은 야당다워야 합니다. 지도자는, 지식인은 무엇보다도 진리와 상식에 기초하여 나라를 경영하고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부패를 감시해야 합니다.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사리사욕을 추구하는 일들을 당장 멈추어야 합니다. 공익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백성들, 국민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겸손한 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나라가 망하지 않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위로부터 영을 부어주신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 세상이 어떻게 가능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다시 말하면 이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지혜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그런 지도자여야만 그런 세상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비판한다고 사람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은 한계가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고 그 영을 따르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이 땅의 지도자로 세워져야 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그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해야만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진정한 구원자는 하늘로부터 주어진다는 사실 고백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요. 인류 역사, 유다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으로서만 살았던 지도자가 있었는지요? 깊은 묵상 가운데 우리는 한 분을 떠올리게 되죠. 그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세상은 인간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으로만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분, 그분을 경험하기를 원하며 그분에 의하여 살아가는 세상의 구성원 되기를 원합니다. 이미 그것을 깨닫게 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그 세계에 발을 딛게 해 주신 것에 의하여 감사드립니다. 그 나라를 맛보기 시작한 우리, 그 나라의 완성까지도 누릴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